예, 반갑습니다. 음, 어제는 제가 그 실크에 대해서 잠깐 영상물 올렸는데, 이제 실, 뭐 실은 켠다 이렇게 예, 마, 말해서 뭐 실크라고 혹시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하는데, 우리 일명, 인류 문명사를 볼 때 농사를 지으면서 이제 정착 생활을 한 거와, 그리고 이제 토기를 구워서 이렇게 어, 그릇을 만드는, 불에다가 토기 굽는 문화, 그리고 이제 옷을 만들어는 그런 그 실을 만들어서 이렇게 직조를 하는, 베를 짜는 이런 문화, 아, 이것이 상당히 인류 문화의 오래된 원형 문화거든요. 그 집단 이제 의식이 발전하고 문명이 발전함으로써 음, 이런 것들이 먼저 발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무슨 뭐 철학이라든지 뭐 이런 뭐 사람의 심성을 가리키는 많은 그런 책들이 이제 쓰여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이제 우리 여기에 어, 원형 문화가 어디서 시작되었는지, 에, 이런 것을 연구해야 되지 않을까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실이라는 누에고치나 뭐 삼베라든지 뭐 모시라든지 이런 데서 그 실을 만드는 것을 우리가 실을 켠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걸 이제 감아, 어, 감아요. 실을 감는데 그걸 뭐 실꾸리라 그래요. 실꾸리, 뭐 꾸러미, 꾸, 뭐 꾸러기, 뭐 또 뭐, 어, 이런 용, 뭐 상투리로 되는데, 그게 이제 실꾸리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감는 거를 여러분들은 아마 잘 모르실 건데, 음, 어석, 어석 감는단 말이에요. 어석 감는 게 있어요. 그 저는 어렸을 때 이제 많이 봤는데, 음, 약간, 음, 나무 같은 거 요렇게 요만큼, 음, 동그란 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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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석해서 이게 전부 다 그 샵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 거기에서 전부 다 샵 모양이 이렇게 나오면서 그걸 이제 베를 짤 때, 음, 저는 이제 어렸을 때, 어, 할, 할아버지는 맨날 새끼 꾸면서 가마, 가마를 만들고, 가마 만들고, 이렇게 집을 싹 내면 탁탁탁 얘가 이렇게 해가 쭉 넣고 탁탁 하면 이렇게 가마 그 만들어지. 그것도 직조의 일종이거든요. 그래서 새끼 꾸 가지고 새끼를 쭉 해놓고 이제 거기에다가 집을 하면서 가마 만들고, 할머니는 이제 옆에 이제 골방에서 이제 항상 그 베틀을 짜고 짰거든요. 그 실을 켜가지고. 그러면은 어, 이게 이제 실꾸리라 하는 건데, 그 실꾸리를 넣는 곳이 어디냐 하면은, 음, 약간 이 배 모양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배 모양처럼 딱 생겨. 그 안에다가 이제 딱 넣어 가지고 이 쭉, 쭉, 쭉 이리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사람이 이쪽에서 축 넣고 탁 하고 이쪽에서 축 넣고 탁 하면 이제 이게 시줄 날줄로 탁탁탁 해가지고 이제 그 직조가 되는데, 그걸 이제 주로 실쿠리라 이렇게, 어, 얘기를 하고, 이제 그게, 그걸 이제 실꾸리를 이렇게 딱 담아놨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이제 뭐 전문, 그걸 북이라 그러는데 사실은 그거 배라 그러거든요. 배. 배북이라 그러는, 음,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배 모양을 생겨 착, 착. 그래서 이제, 이제 그게 배, 배가 되고, 그게 이제 그게 짜여진 것이 이제 뭐 배가 되고, 또 그게 배털이 되고, 뭐 이런, 이런 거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제, 아, 그러면 배는 어, 어의 이고 또 바다의 배는 아의 인데, 그럼 왜 똑같은 말이냐, 그 틀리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거는 어, 처음 시작할 때는 같은 배, 배, 뭐 한글이 없으니까 그때는 그럼 배 한문으로 만약 불렀으면 선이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어, 뭐 직조니까 조라고 얘기하든지 아니면은 뭐 사라, 실이니까 사라고 얘기해야 되지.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한글이 생기고 난 뒤에는 같이 이것도 배 그러고 저것도 배 그러고, 그리고 경상도 사투리에 어의 이나 아의 이나 뭐 발음 구분이 잘 안 돼요. 그런데 이게 문명이 발달함으로써 이제, 아, 그러면 이 배, 이 배는 어의 이로 쓰자, 또 바다에 떠 있는 배는 아의 이로 쓰자 하고 이제 뭐 후대에 이제 저렇게 이제 구별이 된 거지. 처음에 말로 할 때는 그 배나 그 배나 똑, 똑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어머님 지금 말, 지금도 발음하는 거 뭐 어느 배인지 그 잘 몰라요. 그래서 그건 이제 배틀이라 그래가 이제 이렇게 이제 하는데, 그, 거기 이제 실도 이렇게 실을 이을 때는 다 켜가지고 또 꽈요. 새끼 꽂아서 꽈가 탁 이으면은 계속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그게 어, 실이라 그랬는데, 가늘다라는 의미도 실을 이라는 의미도 쓰지만 아마 거기 사이에 이었다 해서, 사이에 이었다 해서 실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걸 이쪽 끝 이제 두 마디를, 두 개를 딱 뜯고 저쪽에도 끝을 싹 갈라 가지고 그걸 서로가 양쪽에 두 개인데 그럼 네 개가 되죠. 그걸 싹 꼬아요. 꽈가 탁 이어가지고 또 실을 계속 이어나가. 그걸 이제 어, 그 담은 걸 실꾸리라 그러고, 그걸 이제 베틀 짤 때 배가 왔다 갔다 하는 거 넣어 가지고 하면 이제 그게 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뭐 삼배, 뭐 다 배, 뭐, 어, 이제 우리가 직조하는 거를 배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러한 문화에서 우리가 우리 말에서 원형 문화를 제가 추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음, 그럼 이제 배도, 어, 인류가 그 전에 이제 배라는 것도 물에 뜨는 것이 어떤 식으로 해서 뜨는 거는 뭐 잘 몰랐을 거 아니면, 그럼 뭐 통나무에 깎아가 하든지 뭐, 뭐 이렇게 해서 배를 띄웠는데, 어, 우리가, 음, 아주 오래된 그 빗살무늬 이 토기를 보면은 브이자형으로 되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브이자형으로 되어가 있는 빗살무늬 토기는 사실, 음, 잘 그 안 세워져요. 이렇게. 그러면 밑에 약간 평평하게 하면은 잘 세워질 건데 왜 저렇게 쫓빗하게 해가지고 그 이렇게 브이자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었을까? 많은 사람들이 뭐 의구심을 가지거든요. 그런데 그, 그거 만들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민문을 해서 밑이 이렇게 약간 둥글한 이런 문, 이제 무늬, 예, 그거를 이제 우리 조상들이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럼 처음에는 브이자 모양으로. 그럼 그런데 처음에도 왜 그렇게 만들었을까? 이랬는데 그때는 이제 주로 수렵 생활하는 경우가 많았단 말입니다. 이렇게 민자로 하고 속을, 그러니까 위에를 오목하게 할 때는 농경사회로 접어들어서 곡식을 보관하면 위에 먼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좁혀야 돼, 될 필요성이 있어서 이제 토기 위에가 이렇게 좁아지는데, 빗살무늬 토기 같은 거는 그 전인데 이렇게 브이자로 위가 이렇게 엄청 넓어요. 브이자로. 그, 그거는 뭐, 뭐냐, 용도가 물에 띄우는 용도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한 반쯤 정도 이렇게 물을 채우면은 안 넘어지잖아요. 배처럼. 그러면 이제 고기를 잡아가지고 툭 던져든지 아니면 조개 같은 것도 툭 던져면은 이게 안 넘어지고 고기 잡아가, 안 그러면 한 마리 잡아가 또 나오고 또 한 마리 잡아가 또 나오고 이랬는데, 거기다 넣어놓고 이제 한꺼번에 아, 뭐 또 그게 또 가지고 올 때 또 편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안으면은 안 미끄러지거든요, 밑으로. 예. 그, 그래서, 어, 다년간의 경험으로, 음, 브이자형의 빗살무늬 토기를 만들지 않았을까. 그럼 그게, 어, 그 배의 원형 문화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나라 배, 배를 제일 먼저 만들었다. 예. 그, 거기서 다 발전해 왔으니까. 그래서 이, 어, 그 배와 제가 이 베틀 짜는 배의 연관성을 지금 얘기하는 것은 이유가 있어서 그런, 그런 겁니다. 그래서 거기도 이제 배 모양으로 딱 생겼는데, 그래서 이, 이것이 그 배와 또 어, 바다에 떠 있는 배와 삼배의 배와 우리가 말하는 이거 그러니까 배, 배, 어, 사람 배 있잖아요. 이게 다 연관성이 있어서 생긴 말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게, 이것이 이제 태초에 그러니까 생명 문화와 밀접한 관계가 있단 말이에요. 배라고 얘기하는 것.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가 배는 베어, 그러니까 배다. 그러니까 임신하다 이런 뜻잖아요. 베어, 베어. 예. 그 베어라는 뜻이, 뜻으로 이제 배. 예. 그것이 이제 생명을 잉태, 잉태하는 그러한 것으로 다 연관성이 이어져서 어, 실제로 배도 어, 그 사람들을 태워서 그 바다에 떠 있으면 그 생명을 잉태하는 거거든요. 특히 노아 할아버지 시대는 배라는 것은 정말 생명을 구하는, 잉태하는 음, 그러한 공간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그런 생명 문화를 경외하는 의미에서 이것도 배라 그러고, 또 짜는 것도 배라 그러고, 또 바다에 떠 있는 것도 배라 그랬다. 예, 그래서 음, 이 현대 문명이 아닌 과거로 돌아가서 농, 농사 짓던 시대, 또 농사 시대 저 전에 그, 그 어로문화 시대, 그럼 또 어로문화 시대 그 당시에 뭐 새끼 꼬듯이 아니면은 그 저런 뭡니까 저 어, 가마, 감, 음, 짜듯이 그렇게 직조를 해가지고 우리가 인류가 최초로 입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전에는 뭐 물론 나무잎이라든지 뭐 이렇게 했지만 그건 춥잖아요. 그러면 이제 엉기엉기 이렇게 탁탁탁 해가지고 새끼 꾸고 또 그 가마니 짜듯이 탁탁탁 짜가지고 또 입, 입다가 거적대기죠. 그 거적대기 지금 말하면 입다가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삼배 기술로 이렇게 발전을 해가 와서 오늘날의 직조 문화. 그러니까 결국은 산업혁명도 직조기계의 발달을 통해서 산업혁명이 일어나서 오늘날의 이만큼의 과학이 발전하는 계기가 되거든요. 산업혁명 자체가. 그러니까 우리 인류에 있어서 뭐 음식 문화 뭐 이런 거는 자동화가 되기 좀 힘들잖아요. 어, 먹는 거는 다. 그런데 이 직조 문화만은 전 세계 스탠다드로 자동화를 시킬 옷 입는 거에서는. 그죠? 그래서 문명이 확 발전하고 과학이 그 산업화가 되고 과학이 발전하는 모티브로 작용을 했으니까 이, 어, 실을 만들고 배를 짜고 그런 실크 문화를 선도하는 그 말들이 우리 조상에서 나왔다 하는 것을 어, 추론해서 증명을 하면은 어, 우리가 인류사의 새로운 어, 문명을 처음 밝힌 그러한 민족이 아니냐, 그것이 말로서 증명을 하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을 세상에 알릴 수 있겠다 하는 것이 어, 제 생각입니다. 횡설수설한 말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